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시시콜콜 신살론이나 좀 해봅시다. 최근에 어떤 분 말씀하시기를, 아이고 갑자기 공부가 안 돼요. 그렇게 즐거워하던 공부가 갑자기 하기 싫어요. 그래서 책상 방향을 좀 바꿔 보세요. 그렇게 말씀드려 가지고 나중에 확인해 보니 원래 책상이 A에 있다가 그 후에 어떤 이유에선가 B로 바꿨다 이거예요. 그래서 A를 향해서 이렇게 공부하다가 B를 향해서 이렇게 공부하니까 A를 향할 때는 미친 듯이 공부가 됐는데 B를 향할 때는 미친 듯이 공부가 안 돼서 아예 포기했다. 그리고 공간도 옆방으로 옮겨서 이렇게 바꿨더니 그 뒤로 공부가 하나도 안 되더라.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그 이유를 아이고 뭐래더라. 하여튼 그러니까 슬퍼서 그랬다나 어쨌든 시공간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제 그런 식의 설명밖에 못하는 거죠. 그러니 이제 그 시공간, 시간과 공간에 대한 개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먼저 요거부터 하고 넘어갑시다. 그러면 이게 시간과 공간을 이해하면 공부 방향, 기타 등등 이런 거에 대해서 외울 필요가 없는데, 처음에 나도 공부할 때는 이게 도대체 시간 공간이 없으니까 그냥 외우고 있는 거야, 손가락으로. 지살, 뭐야, 그 다음에 연살, 월살, 망신, 장성, 반환, 무슨, 그 다음에 역마, 육해, 화개, 겁살, 재살, 천살, 삼겹살, 목살, 이 외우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생각해. 그래가지고는 지살, 여기 장성, 여기 화개, 그냥 이게 평면도로 있으니까 이게 시간으로 흘러가는 줄 모르고 그냥 책장을 보면 지살에서 시작해서 쭈쭈쭈 장성, 화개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평면 2차원의 세계를 사냐고? 그게 아니잖아요. 공간, 또 3차원 공간 플러스 1차원 뭐라고 이거? 시간.
이렇게 4차원을 산다고 떠들면서 공부는 극히 단편적인 2차원적인 평면도에서 기껏해야 십신 생극작용이나 살피고 있으니 이게 공부가 늘어나냐 이거지. 그런데 시공간, 시간과 공간을 이해하고 나서 보니까 모든 명리이론에 시간을 입힐 수가 있고 공간을 입혀서 보니까 입체적으로 보이더라. 입체적. 그러면 신살도 마찬가지라. 이런 신살 12운성을 이해하라고 내가 만든 그게 뭐냐면 시공간 순환도, 자연순환도라는 이 원은 뭐라고? 영원한 시간이고, 요 삼각형은 인오술 색계와 신자진 공계가 뺑그르 회전하면서 왜 회전하지? 지구가 회전하니까. 우리는 그거를 시간이 흐른다라고 착각하면서 살고 있죠. 그럼 여기에다가 신살 개념을 대입해 보면 아주 쉬워져요. 요 삼각형 부위, 인오술 삼각형 뭐라고? 색계요. 그죠? 색계란 말이에요. 그러면 왜 여기에 꼭지점이 있냐고. 이거는 탄생해서 장정에 이르고 쇠락하기 시작해서 묘지에 들고 영혼의 세계를 지나서 다시 탄생하기 때문이요. 자, 그럼 여기는 왜 어떤 꼭지냐면 물질, 육체에 대한 꼭지점이요. 그러면 여기는 자수는 영혼의 꼭지점. 어떤 꼭지점? 새로운 영혼. 그러니까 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그 다음에 재활. 그럼 어디를 말하죠? 여기요? 환장하는 거지. 아, 여기잖아요. 새로운 영혼을 얻는 곳이 여기니까. 그러니 부활이니 재활이니 뭐 새로 이렇게 탄생하는 과정, 재탄생 이런 거지. 재탄생 이건 여기잖아. 여긴 될 리가 없지. 여기서는 오로지 물질 육체에 대한 건데, 그런데 왜 꼭지점 이게? 자, 여기 청와대를 생각해봐요. 여기가 이렇게 산이 있어. 그리고 여기에 딱 청와대가 있어. 왜 그러게요? 지키려고 그래요. 지키다. 뭘 지키죠? 물질과 육체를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물질과 육체를 잘 지키려면 뭐에 신경을 써야 되지? 이쪽에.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장성이라고 그래요. 그럼 정신을 잘 지키려면 뭘 해야 되지? 여기. 이게 뭐라고 그러냐면 젯살이라고 그런다고. 근데 불행히도 자원은 충이면서 충돌 통해서 정신과 육체가 계속 회전을 하죠. 자, 그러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해봐요. 공부. 공부는 어디를 봐야 되지? 여기? 장성? 이 맹꽁이 같은 소리죠. 그죠? 당연히 영혼의 세계를 상징하는 자수를 봐야 될 거 아니라고. 그러면 돈을 지키려고 육체를 건강히 하려면 어느 쪽으로 머리를 둬야 되겠어요? 당연히 여기 대가리 둬야 되지. 대가리. 응? 이쪽을 둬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안 그래요? 이쪽에 둘 수는 없잖아. 이게 영혼의 세계 저승사자예요. 쉽게 내가 저승사자라고 그러잖아. 머리 이쪽에 댔다가는 저승사자한테 골로 간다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상한 이쪽에 머리를 두거나 이쪽에 머리 두면 안 되죠. 이쪽에 둬야 될 거 아니라고. 맞죠? 근데 물론 생기 관점에서 보면 생기는 동에서 나잖아요. 그래서 동침 앙화장인가 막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대가리를 동쪽으로 둬야 뭐 이런 개념이죠. 왜? 그쪽에서 생기가 동하니까. 여기 인목이 탄생이잖아요. 자, 그렇다 치고, 자, 그렇다면 지금 그분이 공부가 안 돼요. 이거는 어디를 봤던 얘기예요? 이쪽으로 봐야 되는데 이쪽을 봤던 얘기가 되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질문을 해가지고 저기 이게 저렇게 하시오 했더니 와, 갑자기 판매가 잘 되고 있어요. 이래가지고 그 질문이 뭐였냐면 어느 장사가 안 돼요. 어느 쪽으로 해야 홍보가 될까요? 그럼 자, 홍보의 개념, 홍보의 그러니까 마케팅이죠. 어려운 말로.
마케팅. 홍보 전략은 어디를 활용해야 될까요? 이걸 질문하는데 자, 생각을 해봅시다. 논리적으로 가만가만 생각을 해보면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자, 인오술 새끼에서 인목은 뭐죠? 탄생이죠. 탄생. 그렇잖아. 탄생했다는 뜻은 뭐지 이게? 얼라야. 근데 이거를 탄생 개념이 없고 그냥 지살이라고 부르니까 이게 얼라인지 늙은 영감인지 청년인지 그런 입체적인 시공간 개념이 없어. 그냥 지살이래. 땅이 동했대. 왜 땅이 지진 났어요? 왜 땅이 동하지? 땅지, 지살, 땅이 동했어요. 지진이 났어요. 뭐 이런 말이야? 아니죠. 해자축 겁재천을 지나서 처음으로 탄생한 거야. 이거는 얼라에 대한 거야. 아이라고. 아이는 이런 뭘 자기를 알리기 위해서 뭐 하죠? 작명 이렇게 되잖아요. 작명. 안 그래요? 이름을 지어야 소똥인지 개똥인지 알 거 아니에요. 응? 그죠? 그럼 지살에서는 이름을 지어라 이런 말이야. 근데 어떤 이름이지? 아직 성숙하지 않은 얼라의 이름. 그럼 여기서 홍보를 한다는 뜻은 뭐지? 나 이제 처음 태어났어요. 근데 마케팅에 어울려? 마케팅이란 거는 잘 생각을 해봐요. 이미 내가 사업거리, 그러니까 제품이 이미 생산되고 있다. 그래서 그거를 판촉하는 거야. 물론 지살에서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살의 개념은 아직 물건이 나오기도 전이니까 뭐 하는 거지? 그냥 미리 홍보하는 거야. 그렇잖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나 미래에 할 거야. 그럼 지금 당장 물건 사나? 못 사지. 그렇잖아요. 물건이 없는데 나 5년 후에 사업할래? 이런 개념이 똑같은 거야. 그러면 자, 지살이 하나 있어. 다시 대충의 곳에 역마가 있어요. 자, 역마의 상황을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여기서 지살에서 탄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했냐면 성장을 해 쩍쩍쩍쩍 장정에 이루고, 즉 달리 말하면 실질적인 물질이 생겨나요. 물질. 그렇잖아. 오화에서 병에서 정으로 실질적인 기가 질로 바뀌었다고. 이건 물질로 바뀌었다는 뜻이잖아. 그럼 여기서 물질이 생겨난 거야. 물질이 생겨났으니까 이 물질을 어떻게 한다? 판매한다. 마케팅 전략이 필요하다. 맞잖아. 여기서는 에너지였잖아. 이게 장생, 이게 에너지가 동했다는 뜻이잖아. 제왕, 이거는 에너지가 뭘로 바뀌었다? 물질로 바뀌었다. 그래서 장성에서 반환을 거쳐 역마가 됐다. 그럼 이 역마는 뭐지? 지살하고 전혀 달라요. 지살은 이제 막 태어난 얼라야 아무것도 없다니까. 근데 역마는 이미 질화됐고 이만큼의 인생 경험치가 쌓여 있는 거라고. 그러니 노련한 거지. 하지만 이 마케팅 관점에서 보면 또 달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개념이에요. 이는 여기에서 간지러 보면 임인이야. 임인. 그죠? 왜냐하면 임수가 임목을 만들었는데 여기에서 병화가 숨어 있어. 그리고 인오술 삼합에서 이게 병신이야. 근데 신중에 임수가 있다고. 근데 이게 역마네. 이는 살려고 탄생, 그죠? 역마는 죽으려고 준비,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거를 시공간의 넓이로 보면 당연히 이것이 훨씬 넓어. 왜냐? 정반대편 공간인 저승사자 영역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던 임인은 여기에 병화가 있어. 수속에 화가 있고, 즉 영혼 공계에서 색계를 품었고, 여기 병신은 색계에서 영혼의 세계를 품은 거라. 그리고 신금에서 임수를 품어서 새로운 윤회를 위해서 출발하는 개념이야. 그러면 시공간을 어느 것이 넓게 쓰지? 당연히 질화된 역마에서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정반대편 공간인 영혼의 세계까지 갈 수 있다.
그렇잖아. 그러면 어디다 홍보하는 게 좋지? 당연히 역마에서 홍보해야지. 그럼 여기에 있는 망신이 있어요. 망신 개념은 달라요. 진사가 망신이고 수뢰가 망신인데 이거는 노출되다야. 노출되면 안 될 것이 노출되다. 근데 홀딱 벗고 망신당하다 뭐 이런 개념도 있겠지. 하지만 왜 이게 노출되지 않아야 되는 노출되냐 이거냐. 이게 진중에 있는 계수가 있고 여기 망신의 사화가 있는데 무게합으로 이 정신이 영혼의 세계가 노출되는 거야. 또 이 수뢰에서는 술중 정화가 있고 여기 임수가 있어가지고 육체 물질을 만들어내는 중력 에너지가 어떻게 됐다? 드러나지 말아야 되는데 정임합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왜? 영혼의 세계로 가야 되니까. 자, 정리하면 홍보 마케팅은 당연히 역마 개념이야. 후대를 이어간다. 후대야, 후대. 그럼 나보다 젊어야지 당연히. 그쵸? 늙으면 안 되잖아, 역마에서는. 맞잖아. 후대가 내 걸 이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새로운 영혼을 얻을 수 있는 데까지 가주는 거야. 그리고 다시 이렇게 이민으로 새로 탄생해서 또 새끼를 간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마케팅을 잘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역마 쪽에 뭐 마케팅을 하는 그런 내용들을 활용해야죠. 이쪽에서. 그죠? 예를 들어 아니 그 뭐 마케팅 관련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카드기라든지 전화라든지 컴퓨터로 홍보한다고 그러면 컴퓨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전파 기능을 전송 전파 기능을 가진 을경합. 그래서 전송 전파가 되는 거예요. 역마가 을경합이 전송 전파가 될 수밖에 없어. 그죠? 그러니까 신금이 역마가 되는 거지. 이런 기능을 가진 것을 역마 방위에 두어야 나름대로 장사가 될 거 아니라고. 지금 문제는 뭐냐면 지금 설명하는 것들이 근원적인 원리에 대한 건데 이거 외운다고 이게 외워지냐고. 까먹어버리지. 역마가 어쩌고저쩌고. 그게 이게 수평적으로 이해했다가는 이게 안 외워지는 거예요. 근데 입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자연순환도로 이해하면 외울 게 뭐 있냐고. 난 지금 떠들고 있지만 뭐 보고 떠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이치를 설명한 것 뿐인데, 그냥 가만히 가만히 시공간을 모든 명리 이론에 대입하면 세상 보는 눈이 굉장히 쉬워진다 이 말이에요.